옷에 저 진흙이 너무 많이 묻었다.
아니, 아, 내가 다 울고 싶어.
어떻게.
아니, 오빠 너무 무거워.
저거 봐,
아니, 너무 무거워.
그러니까 내가 저, 야, 오평. 야, 오평.
지훈이가 더 이상 좀 너무 힘들어하고 앞에 사람하고 이제 업고 뛰면 그래도 잡을 수 있겠다.
야, 이거 갯벌에서.
아, 안 되는데.
근데 조정 선수시니까.
네.
야, 오평.
아, 근데 멋지시다.
아.
평지로 가.
빨라졌어. 빨라졌어. 따라잡는다. 따라잡는다.
대단한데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여기 조심해야 돼.
아, 오빠 배 아파.
너무 너무 간절하고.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진짜로.
네, 어떡해. 포기하지 말아요.
아니, 괜찮아. 다 왔어, 숨 쉬어.
아, 안정권.
1등은 한참 앞에 있고요.
돌싱 커플도 안정권으로 보이네요.
네.
그렇죠?
좀만 걷자.
바로 앞이다.
좀 더 뛸까?
아니. 좀만 걷자.
위로, 위로. 하나하나씩 하면 돼. 야, 근데 너무 느리게 걸으면 안 돼. 힘들어서 참아야 돼. 안 그러면 우리가 힘들어. 오케이. 아니야, 거의 다 왔어.
아, 미안해. 아, 벌써 힘들어.
괜찮아.
사실 1등이 안 될 거라면 7등 안에 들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조절해도 될 것 같아요.
맞아.
그냥 안전하게 들어오는 게 목적이었어요.
아, 지금 견제하고 있죠? 대충 상황을 보고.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제가 뒤에 3명 있거든? 저기 뒤에. 괜찮아, 괜찮아. 집에 안 갈 것 같아. 1등 그런 거 욕심 없이 그냥 진짜 그냥 7등 안에만 들어오게, 근데 그것만 생각했어요.
근데 거의 한참 뒤에 있기 때문에 이거 뒤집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반전이 있을까요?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아. 아야. 아야.
기어가, 기어가.
오빠.
기어가, 기어가.
근데 지금 최강원 씨가 추월했어요.
뒤에 있어?
뒤 2명. 아깝다.
여보.
아, 오빠 못 가.
잡아. 잡아.
마리암 씨도 많이 지쳤네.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오표. 야, 오표.
또 없는다고?
아, 체력 진짜 대단하시다.
아이고. 아이고. 아우, 드레스 봐요, 저거.
아니, 이거 드레스를 걸리니까. 아니, 오빠, 잠깐만. 그래도 포기 안 하신다,
그러니까요.
여기 어디야? 여기 누구야? 와.
다 왔어, 다 왔어.
1등이에요.
다 왔다, 다 왔다. 1등이다, 1등이다.
야.
손 잡고. 누나가 꼽아. 누나가 꼽아. 여기다 꼽아.
드디어 1등 베네핏의 주인공 이상민, 오수현. 와.
1등만 보고 뛰었습니다.
재밌어서 저는 조금 더 하고 싶었어요.
갔어!
아, 상위권 조금씩 여유를 찾았어요.
자, 2등은 뺏기지 말자. 천천히, 천천히 가보자. 중력 버려. 우리가 이김. 뛰어! 아우.
아니, 아, 저기.
다 왔어, 다 써. 안 급해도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5등까지는 괜찮죠.
우리 목표는 7등이야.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우리 일곱 번째야.
자, 일곱 번째 커트라인인데?
커트라인입니다. 네, 갔어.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최선을 다해서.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딴, 딴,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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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Yes! Yes! 야우! 아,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후.
아, 고마워.
잘했어. 잘 따라왔어.
어우, 서로서로 저렇게 다독이는 거 봐.
달달하다.
아유, 너무 고생했지.